뭐 내비게이션의 지금 현재 메인 화면인데 아무래도 <laughs> 생활의 이 흔적을 좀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이제 이런 부분인 것 같아요. 요즘 나오는 모델들에서 이런 감성을 사실 좀 보기는 힘든 감성이긴 한데, 네, 안녕하세요. 유페르미 썸카 썸타다 진대표입니다. 자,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한때의 체어맨이라는 이야기를 들으면 타고 싶은 차, 누구나 갖고 싶어 했었던 차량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쌍용의 체어맨 준비했습니다. 자, 함께 하시죠.
I know you're gonna dig this.
네, 해당 차량은요, 2010년도에 생산한 2010년형 모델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약 13만 킬로대를 유지 중에 있고요. 오일류에서는요, 성능상호, 양호, 사고 유무에 있어서도 완전 무사고인 차량입니다. 네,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요, 쌍용의 체어맨 H500S 등급의 차량입니다. 저희 썸타다에서 준비한 판매 금액은요, 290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자, 이어서 외관과 실내 옵션 설명드릴게요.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모델은요, 이 쌍용의 체어맨이라는 모델인데, 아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요, 이 굉장히 광고가 예전에 유행이었습니다. 제가 굉장히 어렸었을 당시였는데요, 체어맨이라는 광고를 보고 한국에서, 국내에서 가장 좋은 차로 런칭했던 차가 바로 이 쌍용의 체어맨이었습니다. 그런데 많이 시간이 좀 많이 지났죠. 최근에는 더 좋은 차들이 워낙 많이 나왔기 때문에 요때 당시에 가장 좋았었던 차 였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가 있고요. 오피러스나 체어맨, 좀 시간이 지나도 그때 당시 프리미엄이었던 차량들이 지금은 약 한 뭐 2, 300만 원 아니면 4, 500만 원대 이렇게 가격대가 형성이 되고 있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도 이 연식 대비 키로수도 괜찮은 모델이고요. 금액 자체도 한 200만 원, 200만 원 후반대 만날 수 있는 모델로 준비를 했고요. 정비도 입고를 하면서 약 한 4, 50만 원 정도대 정비를 해서 상품화가 다 잘 된 모델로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외관의 색상은요, 검정색입니다. 검정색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휠도 순정이라서 좀 업그레이드를 해두신 것 같아요. 예, 블랙 느낌 나는 이 좀 스타일리시한 휠도 적용을 해놨고, 일단 쌍용이라는 브랜드 자체가 좀 강하다 이런 느낌을 좀 주고 있어요. 이런 프리미엄 세단 중에서도 이 디자인 자체도 살짝 좀 직각 느낌이 나면서 되게 좀 강인한 느낌을 좀 주는 모델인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땐 뭐 사실 금액적인 부분에 있어서 뭐 한 200만 원대, 200만 원 후반대 만날 수 있는 차종이기 때문에 뭐 간단하게 편하게 크게 부담 없이 뭐 이렇게 세컨 카 개념으로 좀 이렇게 소유하고 계시는 분들도 괜찮으실 수가 있고요. 뭐 굳이 차량이 필요 없으신데 차는 활용 잘 안 하시는데 종종 차가 좀 필요하다, 근데 굳이 비싼 차 필요 없다, 이런 분들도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다 개개인별로 차량을 사용하는 목적 자체가 다들 다르기 때문에 이런 모델들도 필요하신 분들이 꽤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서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외관 상태를 쭉 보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사실 시간의 흔적이 있기 때문에 미세하게 잔 스크래치 정도, 문콕 정도는 있습니다. 자, 그래도 동급 연식, 동급 모델로 봤을 때 저는 요 정도 컨디션이라고 하면 아, 컨디션 정말 양호한 모델이다 라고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모델인 것 같아요. 그래서 쭉 외관 상태 둘러보고 있는데 전면부, 후면부를 보게 돼도 외관 상태 생각보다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200~300만 원대를 구입할 수 있는 프리미엄 세단 중에서는 뭐 기아의 오피러스 모델이라든지 이렇게 쌍용의 체어맨 모델들이 있는데 모델 잘 골라서 구입을 해가시면 그냥 2, 3년, 4, 5년 쭉 편안하게 타시다가 예를 들어서 혹시라도 폐차를 한다고 해도 폐차비가 제가 봤을 때는 최소 5, 60만 원 정도는 나온 모델이어서 금액적인 부분에서 잘 활용하시면 좋은 모델일 것 같습니다. 왼쪽에 체어맨 적혀져 있고 오른쪽에 500S S라는 레터링 적용되어 있고요. 네, 차량의 트렁크인데요. 트렁크 굉장히 크네요. 차량의 트렁크가 굉장히 크고 직각 느낌을 딱 주고 있는 것 같아요. 직각 느낌을 주고 있고 뭔가 각그랜저 느낌, 이런 느낌 조금 있지 않나 싶습니다. 네, 우측으로 지금 딱 외관 상태도 꼼꼼히 보고 있는데요. 휠도 굉장히 깨끗하고요. 외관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는 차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실내는 상태가 어떤지 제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차량 실내 컨디션, 뭐 담배 냄새나 이런 부분들 전혀 나지 않고요. 이런 상단부의 대시보드나 센터 fascia 쪽에 스크래치 부분도 전혀 없는 것 같고요. 가죽 시트 상태도 생활의 흔적은 있지만 이 정도 대 가죽 시트 컨디션이면 운행하는데 전혀 문제없고 깔끔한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일 것 같아요. 자, 후방 카메라도 적용이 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내비게이션의 지금 현재 메인 화면인데 아무래도 <laughs> 생활의 이 흔적을 좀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이제 이런 부분인 것 같아요. 요즘 나오는 모델들에서 이런 감성을 사실 좀 보기는 힘든 감성이긴 한데 이렇게 좀 올드한 감성도 <laughs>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또 이제 이렇게 좀 시간이 된 모델들이 이제 에어컨 부분이 잘 나오냐 이런 부분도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에어컨이 지금 잘 나오는지 보고 있는데 아주 시원하게 에어컨도 잘 나오고 있습니다. 에어컨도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고, 그리고 키로수가 생각보다 많이 주행을 안 하셨어요. 뭐 13만 킬로를 운행하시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연식 대비해서는 키로수 부분도 굉장히 적게 주행을 하신 것 같고요. 지금 현재 엔진 상태도요, 제가 시동을 걸고 보고 있는데 소음도 굉장히 조용합니다. 조용해서 엔진 컨디션도 이 정도면은 제가 봤을 때는 동급 대비해서 양호한 정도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고, 자, 차량의 시트는 전동 시트 적용되어 있고요. 핸들 조향 자체도 전동으로 이런 식으로 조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차량의 열선 시트도 이렇게 적용되어 있는데 5단으로 되어 있어요. 네, 1단, 2단, 3단, 4단, 5단, 5단으로 열선 시트 설정을 하실 수가 있고, 차량의 실내 옵션은 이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주행하는 데 있어서 지금 당장 구매를 해가셔가지고 크게 돈 들어갈 거 없는 모델이에요. 그래서 입고할 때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한 4, 50만 원 정도 정비한 내역서도 저희가 보관 중에 있으니까요. 참고해서 출고하시면서 혹시라도 뭐 소모품적인 부분 정도만 체크해서 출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쌍용의 체어맨 차량 소개시켜드렸습니다. 저희 썸타다에서 준비한 판매 금액은 290만 원에 판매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할부나 대체거래도 환영하니 참고해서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상 썸타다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